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단잠을 깨우시고 예배당에 나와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심으로 저희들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조금 해석하고 듣고 받게 하여 주시고 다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은 심히 부족하고 미천한 종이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감히 주님 바르게 몇 마디 해석할 지혜와 힘을 내려 주옵시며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항상 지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8절 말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1절 보십시다. 예수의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라. 유대를 지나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바리새인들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참 경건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그들과 일찍부터 충돌하기를 원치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는 때가 되면 그들과 충돌하게 되실 것이며 바로 그들에 의해 정죄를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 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갈릴리로 가시기 위해 사마리아를 지나야 하셨습니다. 사마리아는 남쪽 유대 지방에서 북쪽 갈릴리 지방으로 가는 중간에 위치한 지방이었습니다. 예수님 일행은 사마리아 지방의 수가라는 한 동네에 이르렀습니다. 수가성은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까웠습니다.
그 땅은 아마 세겜을 가리켰을 것입니다. 6절 보십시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로에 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제6시, 때가 제6시쯤이라는 6시, 제6시는 아마 저녁 6시일 것 같은데 그때는 여인들이 물길로 우물에 나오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으러 나왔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루 종일 걸으셔서 피곤하셨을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건장한 체력을 가진신 것 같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여행에 피곤하신 것은 그가 참으로 사람이셨음을 증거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늘로부터 오신 자, 곧 하나님이시지만 그는 또 피곤해 하시는 사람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독특한 인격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예수께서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려고 동네에 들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의아한 마음으로 예수께 반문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반쯤 이방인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영혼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과도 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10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그러니까 당신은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님의 관심은 <clears throat> 물을 얻어 마시는 것이 아니고 그 여자의 영혼의 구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 여자에게 하나님의 선물과 생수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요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자기에게 물을 좀 달라는 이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안다면 그 여자는 도리어 그에게 생명의 물을 구하였을 것입니다. 이 생수는 성령께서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떤 물질적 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3절 계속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께서는 그 우물의 물과 자신이 주는 물을 대조시키셨습니다. 그가 주시는 물은 영적인 물입니다. 물은 생명의 필수적 요소입니다. 사람이 물을 마시지 못하면 갈증을 느끼듯이 영적으로도 그러합니다. 사람에게는 영혼의 갈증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로 인하여 생긴 여러 가지 슬픔과 불안과 불만족입니다. 죄인에게는 안식과 만족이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슬픔과 불만을 해소하는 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기쁨과 힘을 주는 영원한 생명의 물입니다. 그 물은 그가 주시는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15절 봅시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관심과 흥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물을 아직도 물질적 차원의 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는 한 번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도 않고 또 이 우물에 와서 물을 기를 필요도 없는 그런 물이 있다면 자기에게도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영적인 물에 대해 말씀하고 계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영적인 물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며 그 사마리아 여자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16절 보십시다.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지금 있는 자도, 그러면 좋겠네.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실상 그 여자에게는 <clears throat> 영적인 갈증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여인에게서 그것을 일깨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라는 말씀은 그 여자의 가장 아픈 곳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병자가 자신의 병을 알아야 살 길이 있듯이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아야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여자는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으나 그 남자도 그의 남편이 될 수 없는 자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여자의 남편을 빼앗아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여자의 문제는 결혼 관계가 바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혼과 재혼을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중에 그가 터득한 것은 인생이란 만족이 없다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영혼의 불만족과 갈증만 더 얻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께 나오는 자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고 버려야 구원을 얻고 영혼의 갈증을 해소하고 참 평안을 얻고 새 삶을 시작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또한 행로에 피곤하여 수가성 야곱의 우물 곁에 앉으시는 사람이셨다. 사람이셨다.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앉으셨다. 우리는 사람으로 오신 놀라운 신적 구주, 신인이신 하나님과 사람이신 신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독특하신 인격이신 구주이시다. 놀라운 구주이시다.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면 주님을, 인성을 가진 주님을 눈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신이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영원하신 아들이신 주님이십니다. 둘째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이시다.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주시는 구원의 은혜, 즉 죄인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가리켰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물, 영원한 생명, 영생의 물. 그 생명은 우리 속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죠. 하나님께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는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 이 생명이 심어진 자들마다 그 샘물이 계속 솟아나서 지치지 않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좀 연약하다가도 다시 힘을 얻고 더 주님을 향하여서 올라가게 됩니다. 점점 자라가는 그런 삶을 삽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속에 영원히 거하시는 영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속에 심어진 새 생명을 통하여 우리 속에 영원히 샘솟는 생수를 주십니다. 할렐루야합니다. 할렐루야. 그 샘물이 우리 속에 늘 차고 넘쳐 흐르기를 원합니다. 구원 얻은 성도는 다 그 생수를 마신 자이다. 이미 성령을 받은 자이다. 성령께서 그 속에 풍성하게 거하시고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생수가 넘쳐 흐르기를 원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 안에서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생명, 성령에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은 우리 속에 영원히 샘물과 같이 흘러넘칠 것입니다.
아직도 구원 얻지 못한 자가 있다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증거는 신약 성경에 풍성합니다. 풍성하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많은 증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확인해서 아, 그렇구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라, 모든 사람에게 모두에게 증거하기를 회개하라, 회개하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이고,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은 자들은 이제 착하게 선하게 살아라. 죄성을 따라, 육신의 죄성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하게 바르게 진실하게 살아라. 우리는 예수님을 이미 믿었죠. 회개하고 믿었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 속에 심어지듯이 우리 속에 시작되었죠. 이 생명 안에서 오늘도 의와 선을 행하는 삶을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구주 예수 그리스도 신인이신 땅에 오셔서 친히 육신을 가지셔서 피곤도 하시고 또 친히 고통을 느끼시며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여서 때때로 주님 우리의 심신의 연약함을 우리가 느끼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아시고 동정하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것을 깨닫고 또 체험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샘물을 주셔서 주님 영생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영원한 생명의 샘이 우리 속에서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것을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을 통과하는 동안에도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우리의 영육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것을 깨닫고 경험하면서 늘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게 하시고 바른 길, 선한 길 걷는 저희들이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